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아무래도 저희가 연극, 영화, 예체능 대학교를 다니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한 명은 지금 이제 4학년 막학기 하고 있고, 저는 이제 연극 영화과를 졸업을 하고 이제 사회에 던져진 사람인데, 이제 곧 입시 철이니까 <laughs> 입시 제철이잖아.
졸업생. 2주 남았어.
<gasps>
아니다. 원서는 넣었겠다.
원서 넣고 이미 칠 때는 쳤지. 저희가 2020학년도 입시를 했었는데 너무 옛날이라서 많이 바뀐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의 경험을 좀 공유해보고자. 왜냐면 약간 알바도 그렇고 입시도 그렇고 내가 해본 적이 없는 것들을 유튜브에 사람들이 검색해봐.
찾아봐.
마음이 불안하니까.
아,
그래서 저희가 과거의 기억이지만 입시를 어떻게 했는지, 또 입시 꿀팁이라던가 이건 하지 마라 하는 것들 간단하게 인터뷰 해보려고 이런 형식으로 준비를 했고, 첫 번째로 이제 영화과, 지금 동국대학교 영화영상과 다니고 있는 공인의 영화 입시 관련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그래도 작년에 그거 했었어. 애들 면접 봐주는 알바.
제가 공통 질문을 좀 준비를 했거든요.
네.
그것부터 이제 하나씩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시는 총 어느 정도 기간을 잡고 했었나요?
영화 입시는 그렇게 오래 준비 안 했다. 고3 1학기부터 시작을 했었으니까 따지면 반년도 안 했네.
1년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그냥.
1년도 아니긴 하다.
보통 1학기에 시작한다 하면 1년이라고 잡으니까 고3 1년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아, 그지. 실 기간은 6개월. 9월에 보통 그거 많이 하니까.
그러면 1년 동안 학원에서 교육을 받은 거죠.
어.
수시, 정시 중에 학교를 어떻게 가셨나요?
저는 이제 동국대학교에 수시 전형 중에 이제 두드림이라는 학생부 종합 전형이 있는데 자기소개서랑 생활기록부를 내고 1차 통과하고 2차로 면접을 보러 학교로 갔었어.
학교 다니면서 내신이랑 수능 성적은 어느 정도였어?
내신. 내 기억에 그때 동국대학교가 좀 특이하게 내신을 산출을 했던 걸로 기억하고 자기가 잘하는 과목 몇 개를 선택을 하면 됐었던 것 같은데 내가 다른 학교랑 헷갈리는 걸 수도 있단 말이야. 그렇게 해서 냈을 때 3.2인가? 그 정도 나왔던 것 같아.
내가 예상한 것보다 낫네.
나 그렇게 높지 않았어.
우리가 수성고에서 학교를 다녔잖아. 그래서 둘 다 내신보다 수능 성적이 훨씬 높아요.
나도 한 두 등급 차이 났던 것 같아.
정시는 한 1, 2등급 선에서 했겠네?
고3 3월 모의고사. 내가 공부를 제일 잘했었던 때였는데 그때 모의고사 등급이 하나 빼고 다 1등급이었을 거야.
그러면 정시 성적이 훨씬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수시로 학교를 간 거네?
그지? 정시는 진짜 딱 한 번 하고 끝이잖아.
응.
난 그게 너무 위험하다고 항상 생각을 했단 말이야. 되게 좀 부담이기도 하고. 근데 수시의 경우에는 보면은 이때까지 내신 준비를 쭉 해오고 자기소개서, 생활기록부, 면접까지 있었으니까 되게 단계가 많잖아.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안정적인 그런 게 있었다라고 나는 생각을 했던 거지. 면접이 없을 수도 있고 우리 학교는 정시가 면접이 없을걸.
어, 진짜?
응.
동국대는 정시에 면접이 없다고 하네요. 동국대 치는 사람들은 수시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게 낫겠다. 어떤 학교들 지원하고 어떤 것들 붙었어?
동국대 두 개 냈었고 국민대, 중앙대, 한양대도 냈던 것 같아. 그거 하나 세종대. 이렇게 냈었던 것 같아. 그러고 나서 플러스 알파로 한예종, 서울예대, 동방예대 뭐 등등등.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내가 붙은 게 서울예대랑 서울예대가 거의 한 10월쯤에 최초 합격이 나왔고 그리고 12월에 이제 탱자탱자 놀고 있다가 동국대 붙었다 라고 해가지고 그렇구나
근데 그 중에서 뭐 붙었지, 너가? 맞아.
그러면 너 포트폴리오는 따로 준비해 간 거 있어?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랄 게 뭐 있었나? 굳이 따지자면 우리 학원에서 만들었던 그런 영화들이겠지.
음,
내가 방금 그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있었어. 동방예대가 포트폴리오를 직접 실물로 내도 된다라는 게 있었단 말이야.
음, 맞아.
그래가지고 들고 와서 냈던 기억이 있거든?
맞아. 근데 포트폴리오를 내면 안 되는 학교가 있고, 내도 되는 학교가 있었어.
음. 그렇게 막 엄청 거창한 건 아니었던 것 같아.
근데 쌤이 안 만들면 바보랬어.
아, 그치. 있으면 좋긴 하지.
응.
근데 진짜 있으면 좋다 정도였던 것 같아. 그렇게 크게 뭔가 포트폴리오 덕을 봤다? 는 잘 모르겠어.
여기까지 약간 공통 질문이었고, 각자 질문을 좀 준비를 했는데, 그냥 너가 영화 입시하면서 제일 중요하다고 느끼는 거? 그건 어떤 거였어? 이거는 놓치지 말아야 된다.
그냥 이거는 사실 대학 입시뿐만 아니라 다 그런 거긴 하지만 목표가 있어 보이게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 <laughs> 그냥 목표가 없어도 되는데 목표가 있어 보이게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두 번째가 이제 자기를 차별화하는 거, 개성 있게 만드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그래서 나도 그때 컨셉이 확실했거든. 그때 음악 영화를 하고 뭐 음악 영화를 만들고 싶어하는 제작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다 라는 컨셉을 쭉 밀고 나갔으니까 목적도 있어 보이고 차별성도 있었으니까 그런 전략을 잘 세우는 게 제일 중요했지.
그리고 또 우린 사실 원장 선생님과의 1대1 면접 준비가 제일 큰 영향을 끼치지 않았을까 싶긴 해.
그지? 어쨌든 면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답변을 잘 해서 내가 원하는 질문이 나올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하거든.
음,
근데 그렇게 유도를 잘 해서 내가 원하는 레퍼토리를 술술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그때가 제일 아, 이거 될 것 같다 라는 이제 생각이 들 때고.
약간 이거는 얘기하고 싶다. 약간 이게 내 포인트였다 이런 거가 있어?
아, 이것도 근데 모든 면접에서 다 중요한 거긴 한데 제일 중요한 게 그건 것 같아.
음. 아, 근데 뭐, 어.
마지막으로 할 말 있어요? 할 때 이제 없어요.
음.
오늘은 안 된다.
아,
아, 그때도 좀 전략적으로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 내가 그때 준비했던 게 거의 한 파트가 5개 정도 있었단 말이야. 그때 선생님이랑 같이 얘기했던 게 너가 면접을 하면서 이 5가지를 절대로 다 말 못할 거다. 그러니까 만약에 마지막에 뭐 할 말 있어요? 라고 하면은 말 못했던 거 남은 거를 그때 말을 해라.
음.
그래서 나 그렇게 많이 써먹었던 것 같아. 그 면접뿐만 아니라 입시 자체가 본인을 예쁘게 잘 포장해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잘 포장할지 그런 거를 좀 잘 준비하면 좋을 것 같다.
근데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없는 걸 진공 포장하라는 뜻이 아니라 있는 걸 예쁘게 포장해야 돼.
그지?
그러니까 내가 연극을 안 했는데 제가 연극을 3편 정도 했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포장이 아니라 연극을 한 편 했고 그 연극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느 만큼의 성과를 이뤘는지를 포장할 줄 알아야 돼.
그지.
그게 중요한 것 같아.
마지막으로 이건 뭐 어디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우리 때는 이제 학생부 종합 두드림 전형이 자소서를 쓰고 이거를 토대로 이제 성적이랑 면접을 보는 거였는데 이제는 자소서가 없어져가지고 내가 2년 전에 애들 면접 보러 가줬을 때도 자소서가 없다는 거야.
응.
그래서 진짜 면접관이 진짜 생활 기록부 거의 20페이지 가까이 되는 그것만 보고 질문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야. 결론은 본인 생활 기록부를 자기가 잘 알고 있어야 돼.
내 자소서 잘 알고 생기부 잘 알고 내가 면접한 내 말 잘 아는 거는 그 당시엔 진짜 귀찮을 수 있거든. 그 당시에는 아 그냥 꼭 봐야 되나? 내 학교 생활인데 할 수 있는데 하라는 거 다 해야 돼.
그럼 내 학교 생활이 내가 알고 있을 것 같지만 생활 기록부 보면 또 다를 수 있단 말이야.